놀게끔 마음껏 놀게 하는 게 뇌 발달에 제일 중요합니다. 특히 육 세 이전에 지식교육은 다 실패했다고 그래요. 육 세 이전에 지, 지식교육은 다 실패했다고 그래요. 그 이유가 뭐냐면은, 이거 지금 그 이유를 좀 주추해 가서 말씀드릴게요. 아이들은 마음껏 놀게 해야 아이들 뇌 발달에 밥 역할을 하는 것이 마음껏 노는 것이라고 해요. 근데 여기서 어머니들이 하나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어머니들이 생각하는 놀이하고 아이가 생각하는 놀이가 틀려요. 어머니들이 어떤 계획을 다 짜고, 야 이렇게 하고 우리 애기하고 놀아야지. 야 그렇게 해놓고 아기야 나랑 같이 놀자 해가지고 하면은 아이들은 그건 놀이가 아니에요. 어머니가 원하는 걸 도와주는 것이에요. 그건 놀이 개념이 틀리다니까. 아이들이 노는 것은 뭐냐면 자기 스스로가 계획하고 자기 스스로 하고 싶은 대로 마음껏 노는 거예요. 그럴 때 그 속에서 아이의 상상력이나 창의력이나 몰입력이 깊어지는 거예요. 그것을 아이들이 노는 것을 엄마, 어른의 눈으로 보면 안 보여요. 아이의 눈으로 봐야 한다니까. 아이의 눈으로 봐야 봐요. 애, 어른 애들 같이 한번 생각해 볼까요? 아이들은 모래, 모래, 모래성 하나 사놓고도 그 성을 지키는 장군도 되고, 어? 그 안에 갇혀 있는 공주를 참 구해내는 기사도 되기도 하고, 그 성을 침범하는 침, 장군이 되면서 무한히 상상을 하면서 노는 거예요. 그럴 때 아이의 뭐 엄청난 그 상상력도 창의력도 키워지고, 특히 그때 어렸을 때 그런 놀이를 통해 가지고 몰입할 때 몰입력이 키워져요. 어떤 학자는 이렇게 합니다. 십 세 이전에 몰입해보지 못한 사람은 서, 서, 성인 돼서도 몰입을 못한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아이들은 마음껏 놀게 해줘야 해요. 특히 앞으로는 창의력과 상상력이 물결치는 시대라고 하는데, 창의력과 상상력이 물결치는 아이를 키우게끔 해주려면은 마음껏 놀게 해요. 육 세 이전에 지식교육은 다, 다 실패했다고 한다니까요. 그 이유는 좀 이따 이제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아이에게 책을 많이 읽어. 책을 읽으라는 것이 아니라 책을 읽어주라는 거예요. 어머니들 이거 잘 생각해. 오? 어디 갔대요? 어? 오, 왜 이러고 같아? 책을 읽어주는 것이 아니라, 아, 이제 책을 읽게 하는 것이 아니라 책을 읽어줘야 한다니까? 아이에게 있어서 가장 그, 이제 중요한 것이 초등, 아, 초등학교, 아, 시간도 없는데 약까지 그런데요.
주세요, 초콜릿.
책을 읽어줘야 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에, 어, 지금 학자들은 뭐라고 하냐면 초등학교 육 학년 때까지 읽어주라고 그래요. 초등학교 육 학년 때. 아이들이 책을 읽, 읽으면은 아이들은 소리에만 집중을 해요. 뜻의 의미에는 집중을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아이가 읽는 것보다 엄마가 읽어줄 때 다섯 배의 효과가 있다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어머니, 아이들한테 책을 읽어주는 것이 좋다고 그래요. 특히 어렸을 때 엄마 품 안에서 딱 앉혀놓고 책을 읽어주는 것은 아이 아까 얘기했던 대로 애착 형성에도 엄청나게 중요해요. 그리고 아이, 아이가 어렸을 때 말 못한, 태어나자마자까지도 읽어주라고 하거든요. 아이가 어렸을 때 이렇게 무의식적으로 이렇게 들으면 뇌에 그것이 새겨져 있다고 그래요. 가지고 성장하면 자기도 모르는 사이 그 들었던 말들이 솟아난다고 그래요. 책을 읽어주는 것이 정말로 중요하잖아요. 아, 많이 좀 책을 읽어주세요. 되도록 엄마 품 안에 따뜻하게 앉혀놓고 읽으면은 애착 형성에도 참 좋고. 그 다음에 질문하라는 거. 아까 이 들으는 거 얘기를 했고, 조금 기다려주세요, 얘기를. 우리 교육에 저는 가장 큰 문제점 중에 하나를 지적한다면 아이들한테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을 안 준다는 거. 저는 그걸 드리고 싶어요. 아이들한테 생각하는 시간을 주는데 선생님들이 굉장히 인색한 경향이 있어요. 그런데 한번 봐봐요. 아이들이 어떤 잘못을 했을 때 그걸 어머니가 바로 야단을 쳐버리면은 아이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아, 나 잘못한 것은 야단 맞은 걸로 끝났다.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아이가 성장은 어떻게 하냐면 내가 어떤 잘못을 했을 때 자기가 스스로 생각하면서 아, 이러이러해서 잘못했구나 생각하면서 자기의 양심도 발달하고 도덕성도 발달하면서 인간적으로 성장을 하는데 그 기회를 박탈하는 거예요, 결국. 그러니까 아이들한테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을 주라는 거. 그 어머니도 그 들어봤잖아요. 미국 어머니하고 우리나라 어머니하고 뭐, 저, 그 애기 놓고 단어 퍼즐 게임을 했는데 미국 어머니들은 절대 안 가르쳐요. 우리나라 어머니들은 막 안 가르쳐, 가르쳐주려고 막 야단이에요. 그러다가 아예 실험자가 나가니까 그냥 노골적으로 가르쳐버려요. 그거 다, 나 지난번에 이비에스에서 발표했잖아요. 그 이유가 뭘까 나는 혼자 생각했는데 그 이유가 결국은 우리 교육에서 과정보다는 결과를 중시하는 그러한 경향이 그런 결과를 만드는 어머니들 말이죠. 초등학교 때, 중학교 때 일, 이 점 점수, 일, 이 점 점수 높은 거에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아무 의미가 없어요. 그거 점수 하나 높이기 위해서 아이가 공부로부터 멀어진다고 한다면은 얻는 것보다 잃는 것이 훨씬 많아요. 아이들을 멀리 보고 좀 이렇게 교육을 해야지, 그렇지 않으면 아이들이 공부 상처를 받아요. 공부로부터 멀어져 버려요. 이게 아이들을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을 좀 주라고. 어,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어머니들이 아이들을 모르는, 아이들하고 얘기할 때 어머니들은 어떻게 하냐면, 야, 임마, 틀렸어! 그런단 말이에요. 틀림의 시각으로 보지 말라는 거. 다름의 시각으로 봐야 해요. 유대인들 어머니들이 특징이 뭐냐면 다름의 시각으로 봐요. 틀렸어, 맞다면 답이 틀린 것 아니면 맞다면 둘 중에 답이 안 나와버려요. 틀렸다고 보니까 그게 끝나버려요. 다름으로 시각으로 봐줘야 아이들이 개성이 커져요. 여기 삼십 명의 학생들이 있는데 삼십 명의 뛰어남을 만약에 본다고 한다면은 일 등은 딱 한 명이에요. 그 다음에 다름을 본다고 한다면은 삼십 명 모두가 일 등이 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어머니들이 아이들을 다름의 시각으로 봐야 아이들을 이해할 수 있고 아이의 잘못에 대한 너그러운 마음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렇죠? 예. 되도록이면 다름의 시각으로 보라는 걸 주문하고 싶고, 그 다음에 충분히 뇌 발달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 이게 영양성분은 제가 이건 뭐 저보다 더 잘하시니까. 그 다음에 아이들이 말이죠, 마음껏 놀아야 해요. 뇌, 우리가 아이들이 마음껏 아까 노는 것이 아까 마음껏 노는 것이 뇌 발달에 뭐라고 해서 밥이라고 했죠? 예? 우리 신체적 발달에 밥이 제 중심이라면은 뇌 발달에 가장 중요한 것은 어, 밥이에요. 이제 이 놀이라고 했는데 놀이가 왜 중요하냐면은 아이들이 활동을 할 때 뇌가 발달을 해요. 아이들이 활동을 하면은 뇌가 어디로 쏠리냐면은 혈액 쪽으로 몰려요. 그러면 뇌 전체를 자극을 해요. 그렇게 되면은 결국은 어떻게 되느냐? 신경세포가 활성화되어 가지고 학습하기에 최적의 상태를 만들어준다, 그런 얘기를 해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아이들을 활동을 많이 시켜야 한다니까. 우리 교육도 문제점을 보냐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기는, 아기는, 저기, 그래서 애기가 이렇게 재밌게 노는데 내가 막을 수도 없고. <laughs> 그 시기, 저기, 아이들을 활동을 많이 시켜야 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활동하는 뇌는 성장한다고 그래요. 기본 대전제가 그럽니다. 근데 우리 그 수업을 보면은 누구만 활동하고 있냐면 선생님만 활동하고 있어요. 아이들은 입 다물고 조용히 듣기만 해요. 그게 선생님의 뇌만 성장을 시키는 수업을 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수업을 바꿔야 한다고 많이 얘기합니다. 예, 어머니들 아이들이 마음껏 방에서 놀고 저 밖에서 놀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아이 뇌 발달에 엄청나게 중요해요. 그 이유를 내가 지금 설명을 하면 기는 시간이 없어서 못 하겠네요. 그리고 아까 여기 애들 잠자요는 잠이 얼마나 중요하냐면 봐요.
왜?
승현아,
왜 중요하냐면 우리가 낮에 활동하는 모든 정보를 육감, 오감을 통해 가지고 들어온 모든 정보를 일단 뇌에서는 어떻게 하냐면 밤에, 아니, 저 해마의 임시 저장 장치예요. 해마가. 거기에 저장을 딱 해놨다가 그것을 정리정돈을 언제 하냐면 밤에 해요. 특히 렘수면 상태라고 하는데 얕은 잠 잘 때 그때 이 낮에 들어온 정보를 하나하나 이렇게 정리를 해요. 가지고 중요한 정보는 장기장치로 보내버리고 필요 없는 건 폐기 처분을 해요. 그때 이제 기준이 계속 반복적으로 들어온 정보는 중요한 정보라고 해가지고 장기 기억으로 넘기고 강한 감정을 동반하는 것은 장기 기억으로 넘기거든요. 그렇지 않은 것은 다 폐기 처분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잠을 자야 뇌 속에 저, 아, 낮에 들어온 정보가 정리정돈이 돼요. 그러면서 그 지식이 질이 좋아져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낮에 활동해가지고 많은 뇌가, 뇌는 스물네 시간 쉬질 않아요. 뇌가 쉬었다면 어떻게 돼요? 죽어요. 그게 뇌사예요. <laughs> 근데 뇌는 스물네 시간 쉬지를 않아요. 그러니까 크기는 우리나라의, 우리 몸의 이 퍼센트뿐이 안 되는데 에너지는 몇 프로 쓰냐면 이십 퍼센트를 써요. 그러니까 뇌를 많이 쓰면은 다이어트가 효과가 생각하라. 고로 나는 늘씬해진다. 그 말을 쓰는 거예요. 그만큼 그 활동량이 많은 것이 이게 뇌인데, 이 뇌가 낮에 들어온 정보를 정리정돈을 할 뿐 아니라 밤에 잠잘 때, 그리고 그 glymph 시스템이라는 곳에서 낮에 활동해가지고 생긴 독소를 다 이렇게 제거를 해줘요. 그러니까 잠자고 나면 머리가 개운한 이유가 그거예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잠에, 잠을 충분히 자고 학교를 가야, 학원을, 저 학교를 가야 아예 공부가 되는 이유가 바로 그거예요. 지식의 저, 이 질도 높, 높아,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참 중요합니다. 운동이 얼마나 중요한가 한번 볼까요?
앉아서 공부만 한다고 성적이 올라갈까요? 우리나라 학생 칠만 오천여 명의 성적을 분석해봤더니 일주일에 두 번 운동을 하는 남학생은 안 하는 학생보다 성적이 높을 확률이 삼십사 퍼센트, 세 번 운동을 하면 사십육 퍼센트나 높았고 여학생의 경우도 비슷했습니다. 왜 그럴까요? 나윤숙 의학 전문기자가 설명해드리겠습니다.
미국의 한 대학에서 운동하는 학생들의 뇌파를 측정해봤는데요. 운동 시작 단 이십 분 만에 두뇌 활동이 활발해졌을 때 나타나는 피 쓰리라는 뇌파 진폭이 훨씬 커지면서 시험 점수
시간이 없은 게요. 봐요. 이게, 에, 이게 일본에서 연구한 것인데요. 네 그룹으로, 세 그룹으로 나눠가지고 시험을 봤어요. 여덟 시간을 공부를 시키고 문제를 풀게 했어요. 한 그룹은 아침에, 아침에서 오후까지 여덟 시간을 주고 그 문제, 뭐 시간을 주고 공부라고 해놓고 시험을 봤고, 한 그룹은 어떻게 했냐면은 철야, 밤에 철야를 해가지고 여덟 시간 공부를 하고 평가를 했고, 한 그룹은 네 시간 공부를 하고 잠을 재운 다음에 네 시간 공부시키고 평가를 했어요. 결과가 어떻게 나왔냐면, 이, 이거 한번 보세요. 이게 수면, 수면을 한 모둠의 점수예요. 여기는, 여기는 거의 비슷하죠? 어? 낮에 공부나 다 철야하고 공부하나. 여기는 이십 점이고 이거 육십 점, 육십 점 차이가 났어요. 그만큼 수면이 중요해요. 그러니까 아이들 충분히 재워야 해요. 이게 유치, 유치원 시절에는 이렇게 하면 돼요. 아이들 마음껏 뛰어놀고 충분히 먹이고 충분히 재우고 그것만 시키면 애